주노샌드. 버터는 잘라서 중탕불에 녹일 거고요. 중탕불에 잘 녹을 수 있도록 작게 잘라서 계량하시는 게 더 편해요. 버터 백오 그램 계량했고요. 요거는 중탕불에 녹일 거예요. 박력분은 뭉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채를 쳐서 계량을 해야 돼요. 백오 그램. 참 쉽죠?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를 계량할 건데요. 베이킹 파우더는 이렇게 알루미늄 프리라고 써있는 제품을 사용하셔야지, 어, 다른 잡내가 없고, 어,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베이킹 파우더 사 그램, 이번에는 설탕 백오 그램 계량할게요. 을 넣을 거고요. 레몬청 제스트에 계란 두 개도 넣을게요. 계란은 특란을 사용하셔야 돼요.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 이때 거품이 나지 않도록 섞어주시고 설탕을 다 녹이는 목적은 없기 때문에 계란이 잘 풀어질 정도로만 섞으시면 돼요. 여기에 바닐라 빈도 손질해서 넣어보겠습니다. 바닐라 빈의 배를 갈라서 안에 있는 씨를 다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바닐라 빈의 껍데기도 넣고 향이 스며들도록 잘 섞어주세요. 계란 반죽에 가루 재료를 다 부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가루 재료가 뭉치지 않게, 또 가루 재료가 테두리에 몰리기 때문에 테두리를 이렇게 정리하듯이 섞어주시면 돼요. 너무 오래 섞으면은 밀가루에, 밀가루에서 글루텐 형성이 되기 때문에 마들렌이 잘 부풀어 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루 재료가 다 섞일 때까지만, 가루 재료가 안 보일 때까지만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오래 섞지 않았죠? 아주 잠깐만 섞으시면 되고요. 이제 중탕불에 녹인 버터, 버터도 싹싹 긁어서 다 넣어주세요.
따뜻한 상태의 버터를 넣어야지 분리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본 반죽과 잘 섞을 수 있어요. 이렇게 섞고 또 버터도 테두리에 몰리기 때문에 테두리를 이렇게 정리하는 동작으로 반복적으로 섞어주세요. 위에 뜬 버터가 없을 때까지 섞으면 되고요. 이 역시 너무 오래 섞으면 반죽에서 글루텐 형성이 되기 때문에 부풀어 오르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 정도까지 아주 잠깐만 섞었어요. 이제 짤주머니에 반죽을 다 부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를 완료했고 제스트를 이용하고 남은 레몬을 자르고 그리고 반드시 씨를 다 발라내야 되고요. 이제 마들렌 틀에다가 성형을 해볼게요. 이렇게 성형하기.
자, 이렇게 기본 반죽을 완성했고 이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마들렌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마들렌은 십팔 세기 중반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걸로 전해져요. 로렌 지방의 작은 마을에 연회가 열렸는데 그 연회 때 나온 음식 중에서 마들렌이란 소녀가 가리비 모양으로 만든 쿠키가 있었어요. 그 가리비 모양의 쿠키를 귀족들이 좋아하게 됐고, 어, 이 쿠키가 금방 황실까지 전파가 된 거죠. 단순히 가리비 모양이 예뻐서 인기를 얻은 건 아니고요. 당시에 가리비는 순례의 상징으로 여겨졌어요. 이는 순례길에 아베리아 반도를 지나오면서 배 바닥에 수많은 가르, 수많은 가리비들이 붙어 있었고, 순례자들은 순례를 완주했다는 증거로 가리비 껍, 가리비 껍데기를 몸에 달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 가리비 모양으로 만든 디저트는 단순히 예쁜 모양, 단순히 예쁜 모양, 단순히 예쁜 모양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순례자들의 완주를 의미하기 때문에 프랑스 사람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은 디저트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마들렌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사이에 마들렌이 다 구워졌네요. 오븐에서 꺼낼 때는 항상 손 조심하셔야 되고요. 화상 조심하시고요. 배꼽도 아주 잘 올라왔고 구움색도 노르스름하게 잘 구워졌네요. 하나씩 떼어 볼게요. 마들렌은 구워지자마자 바로 떼어줘야지 눌러붙지 않고, 눌러붙지 않고, 눌러, 눌러붙지 않게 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미리 다 떼어놔야지 바닥에 눌러붙지 않고 손쉽게 분리할 수 있고요. 이제 선풍기에 잠깐 식힌 후에 레몬 글레이즈를 바르는 작업도 해볼 거예요.
맛있겠죠? 이건 좀 탔네요. 자, 아까 사용한 레몬의 반쪽을 힘차게 이렇게 강한 힘으로 레몬즙을 만들 거예요. 자, 엄청 힘세죠? 이렇게 레몬즙을 만들고 여기에 슈가 파우더를 뿌려주세요. 슈가 파우더를 조금 뿌리면은 투명한 막이 생기도록 글레이즈를 바를 수 있고요. 일단은 조금만 사용해서 투명하게 막을 만들게요. 아주 상큼하고 달콤한 레몬 글레이즈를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싹싹싹, 슥슥슥, 싹 바르고, 이제 슈가 파우더를 조금 더해서 불투명, 불투명한 막이 생기게, 어, 마치 그 크리스피 도넛처럼, 어, 불투명한 하얀 막이 생기도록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싹싹싹 슥슥슥 발라주시면 돼요. 쓱, 쓱, 싹, 싹, 쏙, 쏙. 자, 이렇게 레몬 마들렌을 완성했어요. 어렵지 않죠? 사진도 예쁘게 찍고. 마들렌은 주로 티와 함께 마셨다고 해요. 어, 평소에 티를 잘 마시진 않지만 어쨌든 프랑스의 역사, 마들렌의 역사를 배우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어, 음, 티를 한번 같이 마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반을 이렇게 갈라서 어, 속까지 아주 잘 익었네요. 어, 맛있겠죠?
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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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맛있는데요. 레몬의 상큼함이 아주 살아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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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는 자몽 블랙티에 찍어서 이렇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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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레몬 글레이즈를 아주 두껍게 바른 마들렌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음, 음, 오, 훨씬 더 상큼하군요. 어, 조금 더 달콤하고, 어, 역시 차에 찍어서, 어, 와, 너무 맛있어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